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이버와 카카오, 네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카카오는 오늘 올라갔다가 조금 조정을 받고 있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그냥 흐름 나쁘지 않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카카오는 미리 올라갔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자리 잡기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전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몰아서 가지 않을까, 전 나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자, 일단 둘 모두 나쁜 건 없기 때문에 어떤 게 여기에 큰 영향을 미칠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뉴스가 DS투자증권에서 나왔습니다. AI 공격수 카카오, 수비수 네이버. 그래서 공격수인 카카오가 훨씬 매력이 있기 때문에 목표가를 상향하되 수비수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예상보다 낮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하향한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검증된 모델을 가지고 와서 한국의 이 현지화를 특별하게 하고 있는 상황이고, 네이버는 아예 새로 만들어 소버린 AI와 이렇게 한다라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맞긴 하거든요. 그러면 아마 초기 실적은 상당히 좋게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다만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은 뭐냐 하면, 생각을 해봐요. 카카오가 오픈 AI 모델을 가지고 와가지고 어느 정도 지금 현지화 커스텀을 해서 내놓는다라고 하더라도 오픈 AI 쓰지 요거 쓰는 사람이 많겠습니까? 물론 카카오 계열에 있는 서비스에 잘 작용이 되긴 할 겁니다. 그런데 그 비용이 카카오 쪽에 이제 수익으로 잡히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다른 기업들 기준으로 놓고 보면 이 오픈 AI 쪽으로 연결할 수 있는 이쪽을 쓰든가 정부가 많이 지원하는 네이버 쪽을 쓰려고 하지, 카카오 쪽 그냥 적극적으로 사용하려고 할까? 여기에 대해서는 약간의 의구심 생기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물론 나쁘다는 건 아닌데 어느 정도 너무 100% 확신에 차가지고 보는 그건 조금 조심을 하면 어떨까. 그래서 지금 곧 있으면 나올 신규 AI 관련해가지고 요거 이제 결과 어떻게 되는지 이거는 그거 보고 움직여도 늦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며 이거 확인하면 되고요. 그럼 이제 반대로 네이버는 어떻게 해서 보고 있다? 정부 일단 지원은 계속 될 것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기대감 플러스 벌써 AI를 이용해서 광고 최적화 그리고 쇼핑 최적화를 해서 재무제표에서 숫자 올라가는 걸 실제로 보기까지 했었잖아요. 그러면 요 부분 때문에 정부 이야기 없을 때부터 여기까지 온 상황에 AI가 더해지면 더 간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최소 지금 가격은 뭐다? 적정 가격 플러스 기대치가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바닥이 높아지는 여기에 몸을 그냥 올려놓고 편하게 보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전에 영상을 통해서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여기 자체가 되게 매력적인 구간이에요. 리스크가 적은 구간. 그럼 둘 모두 당장 빠르냐 조금 느리냐의 차이일 뿐이지 성장은 계속될 텐데, 근데 이때 여기서 도움이 되는 내용이 또 하나 어떻게 등장을 할 예정이다? 금리 인하. 미국에서 곧 있으면 돈 풉니다. 그럼 올해 연말까지 3번 할 것이냐 2번 할 것이냐라는 부분 갈리고 있긴 한데 2번 하더라도 내년 계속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어서 3% 아래까지 금리가 쭉 하고 떨어지게 된다면 코로나 때도 감세안 플러스 돈 푸는 것 때문에 엄청 올라갔었잖아요. 1월 1일 트럼프의 감세안과 요게 더해지게 된다면 미니 코로나 불장 약간 이런 느낌으로 쏘는 거 보여주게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정적인 부분은 지금 설명드린 이걸 생각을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럼 수급적인 부분은 어떻게 보고 있냐? 외국인 많이 샀지만 오늘 또 매도하고 있네요. 그러면 매도세가 계속되면 조정 구간도 좀 나오게 될 수밖에 없다. 다만 21선 지켜주게 된다면은 여기서 이렇게 횡보하는 거 생각하면 되고요. 그리고 나선 볼린저 상단 시도를 하다가 돌파 시도하는데 실패하면 힘 빠지는 거, 여기서도 결국 이 과정 끝에 떨어진 거잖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근데 성공하면 이때 중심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또 한번 이렇게 전고점을 시도할 수 있는 요 그림, 이 보라색 선 돌파하면 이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꺾이기 전까지 보고 있다가 꺾이면 그때 마무리하는 거죠. 그럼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차트의 패턴인데 120일과 61선 사이에 있잖아요. 그때 제가 영상을 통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게 뭐죠? 21선 위에서 이렇게 버티면서 추세를 바꿔가다가 61선 돌파하게 되면 그때 보통 힘을 쭉 뻗는 결과가 많구나. 그러면 이때 한번 단기적으로 올라가는 거 노려보면 이거 되게 매력적이지 않을까. 반대로 돌파 실패하면 이렇게 눌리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럼 241선까지 또 떨어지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 그것까지 고민을 할 이유는 없잖아요. 그러면 많이 나오는 패턴 자리인 요거를 이용하자라는 마인드로 여기서도 보여줬고 여기서도 보여줬잖아요. 그러면 꺾이기 전까지 보다가 꺾이면 그때 이제 둔화가 되겠구나. 마무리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나왔던 이 부분들이다 보니까는 너무 급하게만 생각을 안 하면 과거 보면서 미래를 예측하기가 쉬워진다? 이거 여러분들이 몸으로 느끼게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 본 걸 바탕으로 글로 쓰며 영상 마무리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카카오 좋긴 한데 약간의 변수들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너무 맹신만큼은 하지 말자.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고점은 좀 낮아지는 것 아니냐라고 하겠지만은 네이버는 카카오가 없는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게 있다. 요거에 대해서도 잊지는 말도록 하자. 실적이 좋은 것도 굉장히 이거는 메리트가 있는 부분인 겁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은 외국인 기관 보시면 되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21선이 중요하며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위치에서 21선 위에만 있으면 얘도 상관이 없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둘 모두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그때 속도가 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이버는 60일과 같이 돌파하는 거고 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아예 박스권을 뚫는 거니까. 자, 그리고 이 이후에 대해서는 또 그때 가서 영상 찍어서 말씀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 테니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잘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전 다음에 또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한 주 화이팅 하시고요. 여러분들 모두 내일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